와, 씨, 이거 불멍 제대로겠다, 씨.
야, 선생님, 이 침낭 안에서 따뜻하게 자는 게 좋나요? 아니면 남자친구를 끌어안고 자는 게 낫나요?
이런 거 4만 원인데 이런 거 사.
그러니까 요즘같이 날씨 좋은 날, 사실 우리가 옛날에 지난번에 캠핑을 갔다 와가지고 너무 재밌었잖아.
응. 응.
요즘에 좀 캠핑을 좀 자주 다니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가지고,
가을엔 가을 단풍 캠핑이 그렇게 좋대.
그러니까 그래서 캠핑 스케줄을 우리가 한번 더 잡았어. 우리 지난번에 벤츠 스프린터 빌려줬던 데 있잖아. 거기 와이즈 오토. 그게 바로 현명한 거야. 현명한 게 영어로 뭐야? Wise. Wise Auto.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우리가 캠핑을 가기 전에 그래도 이번 캠핑은 우리끼리 가는 거란 말이야.
네. 네. 와, 괜찮을까? 그럼 우리가 운전해서 우리가 직접 가는 거야?
그렇지, 우리끼리 가는 거니까. 캠핑을 아무래도 처음 해보기 때문에 캠핑 장비 같은 게 그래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우리 바닥에서 밥 먹는 거 아니야? <laughs> 어머, 어머.
그래가지고 캠핑 장비를 좀 파는 데를 와봤어. 근데 여기가 좀 괜찮더라고. 검색해보니까 캠핑 장비는 어떤 것들이 있으며,
돈 많이 들겠다, 우리.
그러니까 그런 거 한번 그냥 살짝 구경만 하고 가보자고.
사고 싶은 거 있으면 사주는 거예요?
어림도 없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 진짜로 우리가 캠핑 가가지고 너 진짜 필요할 것 같다 그러면은 딱 하나만 고르면 <laughs> 가격을 보고 내가 살지 말지를 결정을 할게.
필요한 것만. 그래.
알았지?
그래, 알았어.
캠핑용품점입니다.
와, 이게 애인이랑 이렇게 둘이, 어머, 어머, 번호가 이렇게 이쁘다고? 이거 너무 이쁘다. 하는 거야.
이게 아마 롤링이 될 거야.
오, 롤링이 이렇게 되는 거구나.
그래서 말아가지고. 캠핑 장비들이 보면은 약간 휴대성이 좋게끔 만들어놨더라고.
아, 이쁘다.
어떻게 오빠랑 캠핑 갈 생각하니까 어떻게 설레? 설레? 졸리는 것 같은데?
설레. 염병하네 이거. 오빠, 나 이것도 있어요.
아, 이거 캐리어?
캐리어도 있고 의자도 있고 식탁 진짜 조그만 거 하나 있고.
다 있네.
사치 아니야? 이거 티테이블 사치 아니야? 염병. 염병하네 이거. 와, 씨, 이거 불멍 제대로겠다, 씨.
야,
여기에
아, 여기 불 피워가지고 그냥 지금 불멍하면 진짜 최고겠다.
칸초 네 의자다, 네 의자. 칸초 의자 앉아. 옳지. 아이고 칸초 의자야. 아이고 이렇게 이뻐? 아유 이렇게 이뻐?
아, 나는 이런 램프가 너무 갖고 싶더라고.
이 램프가 얼마일까? 비쌀 것 같아 생각보다.
그지? 근데 얼마 예상해?
이거 한 15만 원?
15만 원?
아, 그거요? 큰 사이즈고 6만 원.
아, 6만 원이요? 생각보다 안 비싸네?
오일 랜턴이에요.
오.
아, 오일 램프.
여기서 진짜 이거 깔고 침낭해서 자도 되겠어요.
엄청, 그러니까 밑에 냉기 차단이 되게 잘 돼요. 되게 두꺼워요.
아, 안 추울까요?
뭐
요즘 날씨에는 전혀 춥지 않아요.
누워봐도 돼요?
길이가 맞나 봐야지. 네가 웬일로 신발을 벗고 있냐 그래서?
<laughs> 오, 키가 딱 맞는다.
2m라 길이가.
이게 매트리스가 2m인데 거의 2m네. <laughs>
캠핑하는 사람들한테 이게 다 있어야 된대요.
이게 롤링 테이블인가?
롤링 한 다음에 이 안에다가 짐 넣고 덮어놓고, 이게 캠핑하는 사람들 제일 필수품 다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휴대하기 제일 편할 것 같아. 테이블은 아무래도 좀 넓으니까 공간 차지 많이 할 건데 짐 칸에. 다현이는 관심이 많네.
아, 그럼요. 캠핑 좋아하는 여자, 사색을 즐기는 여자.
피곤한 것 같아.
피곤해, 피곤해. 피곤해. 염병하네 이거.
근데 선생님, 저희가 캠핑 초보인데 캠핑을 할 때 가장 그 필수품이 뭐가 있어요?
네, 번호? 네네. 네. 필수품?
예.
일단 기본적으로 텐트 있으셔야 되고요.
예.
텐트 있습니다.
네, 텐트 있다는 가정하에 매트? 뭐 캠퍼라면은 당연히 이제 침낭 있으셔야 되고.
침낭은 보통 얼마 정도예요?
이것도 중량에 따라서 다 가격이 다른데 지금 사용하실 만한 건 28만 원짜리?
되게 크다.
예, 카멜레온 500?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진 않네요. 선생님, 이 침낭 안에서 따뜻하게 자는 게 좋나요? 아니면 남자친구를 끌어안고 자는 게 낫나요?
그거 이제 취향에 따라서. <laughs>
사랑해요, 선생님. 야, 이거 있어야겠다, 생각해보니까.
이게 진짜 제대로더라고. 여기다가 고기 구워 먹으면 진짜 언니.
고기도 굽고요. 이제 고기에서 삼겹살, 돼지고기 이제 기름 나오잖아요.
네.
밥 볶고.
그러니까 여기다 밥 섞고
그리고 뭐 찌개도 끓이고.
이렇게 해서 토탈 가격이 24만 원이라는 거예요?
아닙니다.
그러면요?
번호만 24만 원이고요.
뭐라고요?
<laughs> 저희 예, 번호만 24만 원.
아니, 집에서 쓰는 가스레인지가 24만 원이 안 하는데.
<laughs> 요것만 24만 원.
야.
요게 78,000원.
불멍할 수 있는 건 뭐 있어요? 그 통.
화로대요. 저쪽에 옆쪽으로 가시면.
아, 불멍이지.
그 오빠 불멍 진짜 그거는 필수품이더라고.
그렇죠. 요게 이제 저희 미니모웍스 화로대고요.
이건 좀 고급스러운 불멍 재료네요.
예, 멋있죠. 약간 실제로 캠핑을 가서 <laughs> 다른 사람 같죠?
언니예요? 멋있다.
<laughs> 실제로 가서 쓴 걸 보여드릴게요.
맞아요, 언니도?
그럼요.
헉, 뭐야, 이거야?
네, 여기 보시면
와, 씨. 멋있다.
이걸 보고 있으면 매번 나가서 매번 이걸 찍게 돼요. 불이 너무 멋있어서. 네.
장작을 이렇게 떼면은 장작 이거 찌꺼기 나오잖아요.
네네, 이제 재는 캠핑장에 가면 재를 버리는 쓰레기통이 따로 있어요.
이거 어떻게 처리해요? 캠퍼들은? 네. 아, 그래요?
네, 거기다가 다 버리시고 물로 한번 헹궈서 이제 딱 말려서 들고 가시죠.
아, 노지면 어떻게 해요?
노진 집에 싸가지고 가셔야죠.
아, 되게 기본적인 건데 우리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항상 모든 거는 흔적을 남기지 않고.
예.
그래, 이런 게 딱이야, 지금. 이런 게 필요한 거야.
와, 진짜 이 불을 보자고?
와, 근데 오빠 이거 진짜 예쁘다. 해놓으면. 오, 아, 추워. 칸초야, 같이 불지. 아, 춥다.
아, 그러면은 불멍을 해야 될지 요거를 해야 될지.
오빠, 불멍이야. 불멍. 왜냐면 이거는 실내용이고 불멍을 하게 되면 야외에서 이렇게 따뜻하게 쐬면서.
너 불멍을 엄청 하고 싶어 하는구나.
오빠 불멍하면 오빠 반할걸? 오빠가 내가 보면 불멍하면 소주 2병 마신다 해. 내가 10만 원 걸게. 100% 장담한다 내가 진짜. 원래 사람은 혼자만의 시간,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잖아. 그거에 딱 캠핑이 딱이죠. 그리고 오빠처럼 항상 밝아야 되는 사람들, 우리처럼 항상 밝아야 되는, 물지 마 새끼야. 무슨 애 이렇게 엄마를? 어? 항상 밝아야 되는 사람들은 불멍하면 진짜 오빠 정말 진짜 거짓말 없다고 오빠 소주 2병 먹는다니까. 뭐니 뭐니 해도 쿠팡.
다현아, 매장까지 와가지고 인터넷 검색하면 어떡하냐.
응. 가격 비교. 이쁘긴 이쁘다. 생각해보고 올게요. 감사합니다. 너무 비싸, 안 돼. 가자, 칸초 일로 와. 이거 언니 할인해서 하면은 언니 친동생이다 생각하고.
네, 저희 여쭤보고.
이런 거 4만 원인데 이런 거 사.
아, 느낌이 다르지.
이거 봐. 이거 이렇게 된다잖아. 이렇게 꺼놓는 거니까. 이거 2개 사가서 안 춥게 양옆에다 이렇게 해놓는 게 낫지. 저 너무 비싸.
어?
안 돼. 안 돼, 너무 비싸.
매장 안에서 이렇게 인터넷 검색하는 거 자체가.
아이, 오빠, 근데 이게 현명한 소비 습관이야. 비싼데 이유가 있는 게 아니야. 너무 비싸. 비슷한 거 있나 볼까?
아, 좋은 재질이겠지.
이거 2개 가격을 그럼 내고 해봐야지 뭐.
비싼데. 이거 하나랑 그러면은 쿠팡 거 하나 사가지고 가서 우리 가격 비교를 해보자. 뭐가 더 실용성 있는지. 상판이.